나왔는데 뭐해? 생리 터진 날 먹은 것들. 오늘의 몸무게는 육십이 점 일오. 첫 끼는 처음 먹어보는 왓더버거의 왓더 푸짐한 한상 차림이에요. 여기는 깨가 됐다 많더라고요. 치즈가 있어서 자극적일 줄 알았는데 되게 담백했어요. 남자친구랑 통화하면서 먹다 보니까 표정이 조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여러분, 내일 영화랍니다. 살찔까봐 사이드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 오늘은 못 참아! 맛있는 거 먹어서 그냥 신났어요. 아니, 제로콜라 이벤트 저거 당첨되신 분 있나요? 단백질 음식이다 보니 근력 운동 한번 해주고 식어버린 치즈 스틱도 마무리해줍니다. 텐더가 하트 모양이라서 남자친구한테 지금 저러고 있는 거예요. 예. 예. 저는 펩시제로가 더 좋아요. 텐더도 마무리.
남은 블루베리 모시기. 해.
카메라랑 낫 어떻게 안 가리는 건데. 크림치즈가 사용되다 보니까 치즈 맛이 좀 나는 거겠죠? 통명 양과자점 다 맛있어요 진짜.
태양의 맛.
썬칩! 제 최애 과자 중에 하나예요. 두 번째는 나초, 나초, 도리토스.
うまい！うまい！